오늘 economist는 중국의 현재 국력 현황과 잠재적 궤적에 대해 말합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중국의 부상은 놀라웠습니다. 중국의 지디피는 연평균 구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팔억 명에 달하는 인구를 빈곤에서 벗어나게 했고 전 세계 생산량의 오분의 일을 차지하는 글로벌 경제 강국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중국의 지도자 시진핑은 이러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지정학적 질서를 재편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을 주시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중국의 급속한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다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급속한 성장에서 보다 성숙한 단계로의 전환은 중국의 미래 힘과 미국과의 경쟁에 대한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의 국력이 경쟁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화되어 잠재적으로 더 위험해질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중국이 기존의 세계 질서를 뒤흔들 만큼 강해졌지만 시간이 중국 편이라는 자신감을 잃고 있는 피크 차이나에 도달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견해에는 몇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 중국의 인구 통계적 추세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노동 가능 인구는 감소하고 있으며 출산을 장려하려는 시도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인구 고령화와 노인 돌봄에 대한 지출 증가는 경제 성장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근로자 일 인당 생산량이 이전에 예상했던 것만큼 빠르게 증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프라 지출의 수익률 감소, 혁신에 대한 우려, 중국으로부터의 공급망 다변화로 이어지는 지정학적 긴장은 모두 중국의 경제 잠재력에 대한 전망을 더욱 어둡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예측은 다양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중국 경제가 향후 십 년 정도에 미국과 동등한 수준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며 그보다 더 완만하게 앞서 나갈 것으로 전망합니다. 중국이 이 평탄한 궤도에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낙관적인 시나리오에서 시진핑 주석은 생산성 성장을 촉진하고 경제 및 정치 자유화를 촉진하며 지정학적 긴장을 완화하기 위한 개혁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징후는 그가 그러한 변화를 수용하지 않을 것임을 시사합니다. 비관론자들은 중국의 경제 성장세가 둔화되면서 중국이 더욱 전투적으로 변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민족주의가 고조되고 군사비 지출이 증가하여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 도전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중간지대에 있습니다. 중국의 부상으로 이미 세계 질서가 조정되고 있으며 격렬한 혼란 국면은 끝났을 수 있습니다. 중국의 국력이 계속 급상승하지는 않겠지만 경제가 급격히 위축되지는 않을 것이며 파괴적인 행동의 위험도 완화될 것입니다.
앞으로 수십 년 동안 미국과 거의 동등한 위치가 될 중국이 과신을 피하고 대만 침공을 자제해야 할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중요한 문제는 두 강대국이 서로의 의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우발적인 충돌을 방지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중국의 국력은 급격한 상승에서 보다 성숙한 단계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궤적은 불확실하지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중국의 힘은 극적으로 정점에 이르지는 않겠지만 미국과 경제적으로 대등한 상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세계가 이 새로운 초강대국 대등 시대를 헤쳐나가는 과정에서 중국과 미국 간의 관계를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은 글로벌 안정과 협력을 위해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블룸버그는 오늘 바이든 대통령의 최근 연방준비은행 총재 지명 소식을 전해줍니다. 이번 지명은 보다 대표적이고 포용적인 연준을 만들겠다는 행정부의 의지를 반영합니다. 첫째, 바이든 대통령은 콜롬비아계 미국인 경제학자이자 현재 세계은행 미국 대표인 아드리아나 쿠글러를 연준 이사회에서 활동하는 최초의 라틴계 인사로 지명할 계획입니다. 이 역사적인 지명은 라엘 브레이너드 전 부의장의 공석을 채우고 중앙은행 내 대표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요구에 대한 행정부의 응답을 보여줍니다. 또한 작년에 총재가 된 필립 제퍼슨이 부의장으로 승진하여 부의장직을 맡은 두 번째 흑인이 될 것입니다. 제퍼슨의 공개 발언은 그가 특히 인플레이션을 통제하려는 연준의 정책 설정 위원회에 합의된 견해와 일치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번 지명은 중요한 시기에 연준의 노동시장 전문성과 다양한 관점을 제공할 것입니다. 청년 고용과 실업보험을 포함한 노동력 문제에 대한 쿠글러의 광범위한 연구는 연준이 통화 정책이 경제의 여러 부문, 특히 노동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는 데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이번 지명은 다양성을 향한 중요한 진전이지만 연준 지도부의 전체 구성은 여전히 백인과 남성이 주류를 이루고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균형을 해소하고 중앙은행의 대표성을 높이려는 행정부의 노력이 반영된 것입니다. 아드리아나 쿠글러와 필립 제퍼슨은 각자의 직책에 대해 상원의 인준을 받아야 하며 이전 인준 과정에서 초당적인 지지를 받은 점을 고려하면 이번에도 폭넓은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바이든 대통령의 연방준비은행 지명은 중앙은행의 리더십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아드리아나 쿠글러를 연준 이사회 최초의 라틴계 이사로 지명하고 필립 제퍼슨을 두 번째 흑인 부의장으로 지명함으로써 행정부는 중앙은행 내 다양성과 전문성에 대한 헌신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지명은 연준이 정책 결정과 노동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탐색하는 중요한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